맹세 안 합니다. 넌 권력도 없고 능력도 없으면서 나랑 어울릴 줄 알았어? 저기 있는 희주 같은 여자가 나랑 어울리지.
그 말은 내가 돈 없어서 오늘 결혼 안 한다는 거야?
서하영, 네 월급으로 누구 코에 붙이겠냐?
결혼식장에서 결혼식을 취소하는 남자.
그토록 찾으시던 아가씨가 안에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.
빨리빨리 가자.
다른 여자와 나가는데
못난 년 가자.
그때
우리 딸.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엄마가 드디어 널 찾았어.
딸이요?
미안하다. 너무 늦었지.
아가씨, 안녕하세요.
이 방 계속 비워두고 매일 청소했어. 언제라도 돌아올 거라고 믿고. 기억나니? 어릴 때 엄마 화장품 바르는 거 좋아했잖아. 이건 가장 좋은 고급 크림이야. 앞으론 좋아하는 거 있음 언제든 말해. 엄마가 다 준비해줄게.
잘 기억은 안 나지만 엄마는 따뜻한 분이셨던 건 기억나.
아빠도 선물을 준비해서 너 20살 생일 선물로 사놓은 건데.
아파트? 이게 생일 선물이라고?
아, 그리고 이건 어제 산 건데 매장에 세워뒀단다. 가지러 가렴.
아파트에 슈퍼카까지.
아픈데. 아, 아빠 너무 갑작스러운데요. 나 그래도 내 힘으로 지금껏 살아왔는데.
엄마가 널 늦게 찾아서 원망되는구나.
아니, 전혀 아니야. 이 크림은 잘 쓸게. 두 분 다 너무 감사해요. 그런데 차는 내가 직접 골라도 될까? 좀 작은 걸로.
어? 자기 전 여친 아니야?
서하영? 난 이미 희주랑 결혼하기로 했어. 이렇게 찾아와야 소용없어. 너랑 난 어울리지 않아. 물론 내가 유학 박사의 미남이라 아쉬운 건 알겠어. 나 같은 남자 없겠지?
그래? 그 해외 박사학위 내가 쎄 빠지게 알바해서 마련한 돈으로 딴 거잖아.
그래서 뭐? 그건 네가 원해서 한 거지 내가 달라고 했어?
겨우 그 정도 돈을 올가매려 들다니 참 추하다.
그럼 자기는 쟤랑은 비교가 안 되지. 자긴 그 삼천그룹 이사잖아. 쟤랑 살면 평생 여긴 못 오지.
아주 못됐는데.
여기 슈퍼카 좀 보여줘요. 시승 좀 할게요.
아가씨 예약하신 한정판 모델 준비해놨습니다. 바로 출고 가능하세요.
저기, 이건 너무 눈에 띌 것 같아서 출퇴근용으로 조금 더 얌전하고 작은 것도 보고 싶어요.
뭐라고? 실수한 거 아니에요? 얘가 무슨 돈으로 슈퍼카를 산다고?
선생님 말 조심하세요. 그 삼천그룹의 아가씨세요.
그게 말이 돼?
회장님껜 딸이 없는데?
오랫동안 잃어버리셨다가 얼마 전 찾으셨어요.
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이 여자가 날 꼬셨어.
갑자기
고마워. 덕분에 이 사람의 본 모습을 알게 됐어.
아가씨, 저도 그 사람 가머니설에 속았어요. 저 해고되진 않겠죠?
그건 능력에 달린 거니까 난 간섭 안 해요.
삼촌 아가씨, 재밌는데?